안녕하세요, 보이는 선생입니다. 오늘은 씨지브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예. 오늘 씨제이, 요즘 씨지브이가 전환사채 발행 관련해서 뭐 씨지브이가 십육조 원이 몰렸네 하면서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뭐 다른 투자자들은 뭐 씨지브이가 뭐 오를 것이다, 뭐 미래가 좋다 전망을 하시는데, 뭐 코로나가 해결되면서 뭐 영화 산업이 많이 회복되는 건 맞는데, 이번 전환사채 관련해서는 주가에 대해서 굉장히 악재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거 좀 더 보시면, 네. 어, 십육조 원의 뭉칫돈이 몰렸다. 근데 최대주주인 씨지브이, 아니, 씨제이는 일단 참여 안 했고요. 근데 금리는 일 퍼센트, 전환 청구권은 칠월 팔일부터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네. 전환사채 공시사항을 한번 보면요. 봤을 때 사채 총액은 삼천억, 만기이자율은 일 퍼센트, 전환가액은 이만 육천육백 원. 좀 더 내려볼까요? 좀 더 내려보면 예, 청구 기간이 있는데요. 저는 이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 보는데 청구 기간이 굉장히 짧게 뒀어요. 그래서 칠월 팔일, 다음 달부터 바로 전환 청구가 나올 수 있다는 건데 이만 육천육백 원짜리가 삼천억이 칠월 팔일부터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거 보면 당장 다음 달 칠월 달부터 주가가 안 좋을 수 있다 정도는 판단할 수 있는데, 저는 그게 먼 미래가 아니라 다 바로 개장하는 월요일 날부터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근거가 뭐냐면요, 공매도예요. 이거 보시면 최근 몇 거래일 동안 굉장히 많은 공매도가 생겼고요. 칠월 팔일 날 굳이 기다릴 필요 없이 일단 내일 공매도를, 월요일 날 공매, 공매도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칠월 팔일 날 전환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일부터 개장하는 유월 칠일부터 공매도를 먼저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초가에 삼만 천이백오십 원이 금요일날 종가였고, 예를 들어서 뭐 큰 무리가 없는, 없지 않은 한 이 부분에서 일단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일단 시작. 그러면 삼만 천이백오십 원에 공매도를 하고, 공매도를 하고 추후에 칠월 팔일 날에 전환을 받아서 전환을 받아서 그 대, 그 공매도 해놓은 거를 상환을 하게 되면은 아까 네, 삼만 천이백오십 원에서 마이너스 이만 육천육백육십 원, 아니, 이만 육천육백 원, 여기에 공매도 이자, 이자, 전환 수수료가 있을 거예요.
제외하면은 예를 들어서 대략 뭐 러프하게 잡아도 한 삼천 원 이상은, 주당 삼천 원 이상은 수익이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십 퍼센트의 무차익, 위험, 무위험 차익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무위험 차익거래. 이것 때문에 십육 조가 모인 거예요. 왜냐? 대차, 그 전환사채를 많이 받으면 받을, 받을수록 그냥 먼저 공매도 하고 이후에 이만 육천육백 원에 전환을 해서 갚으면 무조건 수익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월요일부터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고 주가가 이만 육천육백 원에 수렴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만 육천육백 원보다는 조금 위, 위까지 공매도 하는 게 가능한 게, 이게 공매도 이자도 있고 뭐, 뭐 수수료, 청약 수수료, 뭐 전환 수수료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서 그래서 이만 칠천 원까지는 그냥 무조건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씨제이, 씨지브이의 시총이 뭐 예를 들어 십 조고 백 조인 상황에서 삼천억짜리 씨비가 발행돼서 그 삼천억이 누른다고 하면은 방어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재 씨지브이 시총을 보시면 일 조거든요. 일조 천억이에요. 근데 일조 천억짜리가 삼천억짜리 누적 공매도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좋은 상황이 아닌 거죠. 예를 들어서 씨지브이가 시황이 굉장히 좋아져서 예를 들어서 뭐 시-, 시가총액 뭐 일 점, 일 점 사조, 예를 들어서 현재 모든 주가 플러스 전환사채까지 다 합쳐서도 계속 오를 수 있다. 앞으로 뭐 이익이 굉장히 늘어날 수 있다 생각하면은 그걸 받아내고 올라낼 수 있지만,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까지 바닥에서 꽤 올라온 상황이거든요. 이만 사천 원에서 삼만 천 원까지 거의 원웨이로 쭉 올라온 상황이라서 제가 보기에는 월요일부터 굉장한 공매도와 함께 하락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파란색 장갑을 끼고 나오는 것도 씨지브이에 대한 숏리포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씨지브이는 앞으로 좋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결론입니다. 그럼 대응을 어떻게 하냐? 일단 첫째, 나는, 나는 씨지브이에 전혀 포지션이 없어요. 그래서 전환사채도 없고 뭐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쭉쭉 내려보면은 이게 씨지브이가 이게 주식 선물 종목이에요. 그래서 뭐 현물가는 이만 삼만 천이백오십 원이지만 뭐 선물가는 삼만 구백오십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선물 선물 매도 포지션을 갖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쭉 내려와서 이만 칠천 원까지 하락을 하게 되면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는 뭐 안정적으로 매, 수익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두 번째, 나는 구주주다. 게다가 청약도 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일단 씨지브이에 대한 포지션을 당장 굉장히 많이 늘리고 싶으신 게 아니라면 일단 주식을 파세요. 근데 파신 다음에 이만 칠천칠백 원에 수령하게 되면은 다시 재매수해도 하는 것도 뭐 씨지브이에 대해서 포지션을 크게 잃지 않고 어, 평단을 낮추거나 어, 같은 가격에 더 많은 물량을 가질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고가에 팔았다가 저가에 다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구주주는 아니었는데 전환사채만 받았어. 그럼 어떻게 할까? 근데 어떻게 할까? 하면은 이게 제가 키움증권에서 해보니까 공매도 불가정, 공매도 불가 종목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인들이 공매도를 할 수 있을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해당 증권사에서 공매도가 가능하다면, 그리고 교육 받으신 분이라면 일단 무조건 공매도를 합니다. 내가 청약을 받은 상황이라면. 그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천 원 정도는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하고 나중에 청약 전환을 해서 삼천 원 수익을 얻고 그 전환한 거는 그냥 상환해 버리시면 돼요. 어차피 그 채권 자체가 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 주식을 전환하기, 전환하지 않으면은 전혀 의미가 없는 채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주주든 뭐 청약을, 청약만 하신 분들은 뭐 아무런 포지션 없으신 분들이든 일단 씨지브이에 대한 포지션을 줄이는 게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 첫 영상이라서 제가 조금 어버버한 것도 있긴 한데요.
뭐 그래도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제 생각이 이렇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이는 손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빨간 장갑을 끼고 올라가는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너무 파란 장갑도 좋지 않잖아요? 모두 빠.